안녕하세요, 스팟라이트입니다. 인스타 라이브는 처음이네요. 실제로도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더 열심히 해볼게요. 올해 여름휴가는 강원도가 어떨까요? 조금 더 나은 휴가를 위해 스팟라이트가 강원도 특집으로 준비해보았어요. 휴가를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인스타 감성 뿜뿜인 고성 추천 카페를 소개합니다. Let's go! 고성에 소개해드릴 카페는 총 여덟 군데이고요. 일 편에서는 에이프레임, 샌드스케치, 고성빵가, 스위밍 터틀을 소개해드리고 이 편에서는 나머지 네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서는 순위가 아닌 지도 제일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설명해드리니 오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에이프레임은 가진해수욕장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벌써부터 전망이 좋은데요. 다른 곳 촬영도 하고 온 터라 지쳤는지 바로 커피부터 시켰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네. 네, 감사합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벽면에 가득 채운 서핑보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ocean view를 바라볼 수 있도록 계단으로 만들어진 테이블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층 테이블 자리도 넓은 공간에 테이블이 많고 통유리로 바다가 그대로 보이니 이곳에서 한적하게 커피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루프탑이 좋았는데요. 인조잔디가 깔려있고 휴양지 같은 느낌으로 제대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면 짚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이 감성을 방해할 순 없더라고요. 옆에는 서핑보드에 올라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흔들리지도 않고 안전하더라고요. 샌드스케치는 고성 최고의 호텔인 르네블루 워커힐 별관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네블루 호텔과 같은 건물입니다. 송지호 해변이 바로 앞에 있고요. 카페 문 앞에 바로 모래사장입니다. 카페가 너무 깨끗했는데요. 모래사장 바로 앞인 만큼 여름 성수기 때는 바닥에 모래가 많을 것 같습니다. 커피 머신도 빅토리아 아르두이드의 블랙이글이네요. 맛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커피를 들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테이블도 널찍하고 view 맛집답게 통유리로 되어 있네요. 어디에 앉아도 바다가 눈에 들어옵니다. 저는 테라스로 나가서 바다멍 때리면서 커피를 즐겼습니다.
고성빵가는 해변이 아닌 주택가 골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주차장도 마련돼 있고요. tvn여름방학 촬영지여서 고성에 오시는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하는 hot place입니다. 여름방학에서 옥수수 스콘을 만드는 장면이 나와서 먹고 싶었었는데 저도 스콘과 마들렌, 에그타르트를 골랐습니다. 여기 사장님은 원래 제주도에서 파티셰로 활동하시다가 고성으로 귀천해 오픈한 카페라고 합니다. 주말엔 손님이 많아 늦게 가시면 빵이 다 떨어진다고 하니 방문 시 참고해주세요. 온 김에 이 층도 올라가 보았는데요. 자리가 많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아담한 느낌이었습니다. 오직 맛으로 승부하기에 view는 크게 상관이 없었습니다. 고성빵가의 마스코트인 리트리버 난리브루스입니다. 이름과 다르게 정말 얌전했어요. 조용한 동네에 작고 맛있는 카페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스위밍 터틀은 아야진 해수욕장에 위치한 ocean view rooftop 카페입니다. 음료와 베이커리 주문은 무인으로 해야 하고요. 저는 커피는 너무 많이 마셔서 마들렌을 시켰습니다. 일 층은 자리가 없고 이 층으로 가야 하는데요. 좁은 통로를 따라 올라가야 합니다. 통로가 마치 영화관과 같습니다. 좌석은 전부 아야진 해변을 향해 있었습니다. 장점 중 하나는 자리마다 콘센트가 있었고요. 계단식으로 층을 나눠 놓아서 가려지지 않고 모두가 ocean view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루프탑을 올라가 보았습니다. 이 층과는 다르게 철조망이 시야를 가리지 않아서 좋았고요. 햇빛을 가릴 수 있는 오붓한 자리도 있었습니다. 고성 카페 추천 베스트 팔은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팟라이트였습니다.